인천경제자유구역청이 청라국제도시에 오백 병상 이상 종합병원을 갖춘 의료복합타운 조성 사업자를 재공모한다고 지난 이십구일 밝혔습니다. 이 사업은 지난해 삼월 공모에서 제안서를 접수한 업체가 없어 유찰됐는데, 인천경제청은 오월 이십팔일까지 사업 제안서를 접수한 뒤 공모지침서에 따른 평가를 거쳐 칠월 중에 우선협상 대상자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청라 의료복합타운은 서구 청라동 일의 육백일 일대 이십육만 천육백삼십오 제곱미터 부지에 오백 병상 이상 종합병원과 의료바이오 관련 산학연 시설과 업무시설, 판매시설 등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인천경제청은 의료시설 설치에 따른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토지 공급가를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백오십만 원 수준으로 공급하고, 이로 인해 발생하는 개발이익은 산업시설 용지 종합병원 등에 투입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